저분들이 나와서. 근데 저 안쪽에 사람들이 있어. 보여? <laughs> 제 거가 됐습니다.
왜? 멋지잖아.
멋지답니다. 어, 나도 줘. 아, 알겠어. 너도 너도 푹 쉬어라. 어, 뭐하냐 근데? 요새인데? 오늘 갈 거야? 아, 그래. 어, 귀여워. 귀엽게 생겼다, 여보.
진짜 하나도 안 추워. 오늘 진짜 너무 더워.
왜 덥게? 왜 덥게, 여보.
어머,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아우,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요. 아우, 이쁘네. 여보, 진짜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잉? 어, 귀여워. 어,
어때요?
귀여워요. 여보, 휴대폰 근데 왜 이렇게 뿌예요?
뒤에 아마 비가 묻어서 그러지 않을까.
여보, 설마 이거 그거야? 아톰 신발 있니?
아톰 슈즈 미스치프 거잖아.
진짜?
응.
거기가 여기야? 나도, 나도 신어볼래.
아, 이쁘다.
결국엔 샀다는.
사버렸습니다.
귀엽죠?
내가?
얘는 산미가 적대.
응.
괜찮아?
얘, 아, 산미가 적다는 말은 없다는 건가? 아, 이쁘다.
응.
난 왜 눈을 후원하고 싶어?
화장! 비주얼은 그렇게 막 썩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드셔보시죠. 이걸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배부르신가요? 뽀비 뽀비 뽀. 다치지 않아요.
여보 이거 봐. 음, 정말 우린 쌍둥이야. 나도 이런 생각을.
좋아 이게. 그래서 카메라가 얘로 찍다가 그냥 얘로 캡처하는 게 훨씬 카메라가 예뻐.
아.
네 번째 간다 어떡하라.
결혼 안 하면은 무슨 파티 해주는 거야?
없어.
야, 너무해.
어?
너무하잖아. 지금 되게 배고파.
맞긴 해.
야, 나 갑자기 너무 배고파.
근데 케이크를 들고 찍는 게 낫겠지? 내려놓을게.
되게 조심스럽게 내려놓는다.
식초하고 올리브오일 넣고 좀 절여 놓은 거고요. 그 시럽을 어, 살짝 꺼내갈게요. 이거 잘라서 드실게요.
그렇지 않아?
먼저 드릴게요.
마르게리타 위에 어차피 올릴 공간은 많아.
치즈인데 원래 이제 퐁듀 주 재료고 양파하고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빨리 고기 먹고 싶어.
저게 디저트 준비해 드릴게요. 요게 이제 말씀드린 애플파이.
여기 안심, 여기 등심, 여기 어니언 스프, 여기 부라타 치즈 샐러드, 여기 애플파이.
그리고 이제 곧 뭐가 또 들어가잖아.
이제 곧 아이스 모카라떼.
이걸 빼면 다시 못 넣겠지? 요즘 금값.
응?
요즘 금값 사고. 망고야.
어, 복숭아다.
망고야. 어, 여보가 좋아하는
체리. 응.
망고. 이게 있네. 여기 뭐 있어? 방금 하품했어. 졸려.
썸네일.
아니? 그냥.
어떻게 넣어야 돼?